미안, 경식아.
안녕하세요, 선녀님. 저 김금희예요.
아, 뭔가 서신이 뜨는구나.
어제는 갑자기 찾아가 그렇게 와서 죄송했어요.
금희 선생, 또 마음을 쓰시는구려. 어찌 답신을 보낸다. 점순아, 답신을 보내고 싶은데 혹시 방도를 아느냐?
아, 문자를 먼저 눌러.
아, 이거 말이냐?
아니, 메시지 창을 누르라고.
어, 어둠뿐이로구나.
다시 전원 누르고. 아, 엄마 손가락 좀 치워봐봐. 내가 할게, 그냥.
알았다. 왜 화를 내느냐.
그럴 리가요.
아, 아이고, 머니나.
이렇게 기분이 좋은데요. 요청하신 결과입니다.
여기, 여기 누가 계신다.
엄마, 침착해, 침착해.
너도 들었지 않느냐?
누, 누구세요?
저는 인공지능 금입니다. 아, 깜짝이야. 무슨 일 났어요? 진정하시고 차근차근 말씀해보세요.
전원 나갔는데? 보조 배터리 있어? 아, 김금희 아저씨한테 충전기는 받았지?
어떠한 영문인지 하나도 모르겠구나.